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어요? 아, 정말 모든 걸 완벽하게 해내려다 너무 지친다. 그런데요, 성공하려면 오히려 좀 게을러져야 한다는 아주 흥미로운 주장이 있습니다. 오늘 성공을 위한 전략적 무능이라는 이 역설적인 지혜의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모든 일을 열심히 하면 평생 남의 뒤치다꺼리나 하게 될 것이다. 와, 우리가 평생 진리처럼 믿어왔던 성실함에 그냥 정면으로 도전하는 문장이죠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여기서부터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?
이 역설적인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대부분이 왜 그렇게 바쁘게 살면서도 이렇다 할 성과를 못 내는지 그 흔한 함정부터 한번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. 바로 모든 것을 다 하려는 저주입니다.
우리는 보통 그렇게 생각하잖아요. 일도 잘해야 하고, 집안일도 완벽해야 하고, 인간관계도 좋아야 한다고 말이죠. 하지만 사실 모든 걸 다 짊어지려는 그 욕심이 오히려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아주 무거운 족쇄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 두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. 왼쪽의 과잉 성취자는 접시 열 개를 한 번에 돌리려고 땀을 뻘뻘 흘리고 있어요. 보기만 해도 정신없죠? 반면에 오른쪽의 전략가는 딱 하나, 황금 접시에만 집중합니다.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. 바쁜 거랑 생산적인 건 완전히 다른 얘기라는 거죠. 오히려 정반대일 수도 있습니다.
자, 열 개의 접시를 동시에 돌리면 어떻게 될까요? 뭐 뻔하죠. 결국 와장창 다 깨지는 건 시간 문제예요. 이처럼 모든 걸 다 하려는 사람에게 번아웃과 실패는 그냥 위험 수준이 아니라 어쩌면 정해진 결말 같은 겁니다. 아니, 그럼 이 악순환을 어떻게 끊어내야 할까요? 모든 걸 잘하려는 저주에서 벗어날 해법은요, 아주 역설적이게도 못하는 것을 선택하는 데 있습니다. 바로 전략적 무능이라는 새로운 성공 공식이죠.
전략적 무능, 이게 대체 뭘까요? 말 그대로예요. 내 핵심 목표랑 별로 상관없는 일에는 일부러 무능해지는 기술인 거죠. 난 모든 걸 다 잘할 수 있어 이런 환상을 버리고 내 소중한 에너지와 집중력을 어디에 쏟을지 영리하게 선택하는 겁니다. 성공이란 위대한 것에 예라고 말하기 위해 좋은 것들에 아니오라고 말하는 것이다. 이 말이 딱 그 핵심을 짚어주는 것 같아요. 전략적 무능의 핵심은 바로 거절과 선택이라는 거죠. 덜 중요한 수많은 좋은 기회들을 과감하게 포기해야 비로소 진짜 위대한 단 하나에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걸 실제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? 핵심은요, 솔직함이랑 위임이에요.
그냥 대놓고 말하는 거죠. 아, 저는 엑셀은 진짜 젬병이에요. 라거나 요리는 제 역할이 아닌 것 같은데요. 라고요. 이렇게 다른 사람들의 기대를 관리하고 중요하지 않은 일에 쏟을 에너지를 아껴서 진짜 중요한 일에 쏟아붓는 거죠. 결국 있잖아요. 이 전략적 무능이라는 건 단순히 일을 덜 하는 꼼수가 아니에요. 이건 우리한테 가장 소중하고 한정된 자원, 바로 에너지를 지키고 관리하는 궁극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우리 뇌를 스마트폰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재밌죠? 우리의 정신에너지는 딱 배터리 용량 같은 거예요. 그런데 온갖 자잘한 잡무들, 이것저것 해달라는 부탁들, 이게 다 뭐냐면 백그라운드에서 배터리만 계속 잡아먹는 쓸데없는 앱들이란 말이죠. 이 쓸모없는 앱들을 과감하게 삭제해야만 진짜 중요한 핵심 목표라는 앱을 설치하고 실행할 공간과 배터리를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.
그래서 진짜 핵심은 이겁니다. 당신의 최종 목표랑 상관없는 분야에서는 그냥 평범해지세요. 아니, 공격적으로 평범해지세요. 모든 걸 잘하려는 욕심을 버리고 평균이나 그 이하가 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것. 그게 바로 내 에너지를 지키는 방법입니다. 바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일에서 평범해지는 걸 스스로에게 허락할 때 비로소 진짜 중요한 일에 쏟아부을 수 있는 시간과 집중력, 그러니까 나만의 슈퍼파워를 지킬 수 있게 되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제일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. 내가 그 모든 슈퍼파워를 쏟아 부어야 할 대상, 바로 여러분의 황금 접시는 과연 뭘까요? 그 핵심 목표를 찾아낼 차례입니다. 이 두 사람의 최종 결과 어떻게 달라질까요? 과잉 성취자는 여전히 자잘한 일에 파묻혀서 아니, 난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왜 안 되지? 이러고 있어요. 근데 전략가는요, 아껴둔 에너지로 자기 분야의 마스터가 돼서 결국 성공의 트로피를 딱 들어 올리죠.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세요?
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어쩌면 아주 간단해요. 근데 정말 강력하죠. 여러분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거 딱 세 가지만 정하세요. 그리고 모든 걸 거기에 쏟아붓고 나머지는 네, 그냥 대충 하세요. 그게 성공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일지도 모릅니다.
자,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 하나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 수많은 깨진 접시들 사이에서 여러분이 온 힘을 다해 반짝반짝 닦아야 할 단 하나의 황금 접시, 그건 과연 무엇인가요? 아마 그 답을 찾는 것부터가 진짜 성공의 시작이 아닐까 싶네요.